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루인입니다. 오늘은 랭커분들이 자주 활용하는 크산테 메이지고요. 조우자는 없습니다. 제가 랭커분들 관전을 많이 하는데 육마법사 사용할 때 크산테를 섞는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지표도 보면 크산테의 픽률이 유의미하게 잡히는 걸 알 수 있죠. 이걸 보고 평균 순위도 낮은데 크산테를 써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는 뉴비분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롤체 개념이 들어갑니다. 4코를 사용하는 운영덱은 8렙에서 마무리하면 안됩니다. 결국 9렙을 가서 5코를 뽑아야 순방 1등을 하기 위해선 5코 이성이 필요한데요. 그러려면 8렙에 돈을 아낄 필요가 있고 reroll을 최소한으로 쳐서 이자를 받는 플레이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reroll을 얇게 친다는 개념이 들어가는데 지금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롤체 개념이 확 올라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디테일한 거는 뒤쪽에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 reroll을 얇게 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체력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초중반에 템포 잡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Go! 좋아요. 초반에는 좋은 파워를 뽑기 위해서 다양한 챔피언한테 파워를 넣었다 뺐다 하는 게 중요한데요. 신드라한테 넣었을 때 좋은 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신드라한테 파워를 먹였더니 황금의 심장이 나왔어요. 그리고 아이템은 연운, 대검, 곡궁입니다. 이러면은 초반부터 후반까지 쓸만한 쇼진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AP 쪽 빌드업을 처음부터 고려를 했고요.
조심해.
첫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 일단 니코 형증은 사용이 불가능하고 쇼진은 전쟁기계 쪽하고 섞기가 힘듭니다. 이번에서 수호자의 호의가 뜹니다. 이러면은 황금의 심장하고 연계하기가 정말 좋아요. 수호자의 호의를 골라줍니다. 저희는 황금의 심장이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고 일단은 최대한 세게 진행을 할 필요가 있어요. 아이템 바로 만들어주고 전투를 진행을 하는데요. 스테락자이스가 너무 세갖고 패배를 하고 맙니다.
상대가 안 되네.
근데 저희는 황금의 심장 터트리면 어차피 이골드를 벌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레벨업을 하고 모루를 하나 더 먹어갖고 덱파워를 올려줍니다. 일성다리가 5개지만 적당히 약한 사레필드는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이기면 이골드를 받는 황금의 심장을 먹었을 때는 템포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근데 그냥 황금의 심장만 먹고 일성다리 필드로 가져가는 건 굉장히 리스크 있는 플레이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수호자의 호의로 아이템 모루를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자르반이 일찍 나왔는데요. 여기서는 저희가 마법사로 갈 건 확정이 아니에요. 마법사나 신동 둘 중 하나로 갈 예정이기 때문에 자르반을 미리부터 가져갈 필요는 없고요. 보시면 다들 필드를 굉장히 강력하게 내려고 노력을 하죠. 그 이유가 지금은 운영덱 메타기 때문에 초중반 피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초중반 피관리가 돼야 8렙에 reroll을 조금만 치고 돈을 최대한 아끼고 9렙을 갈 수 있다. 그래서 체력관리를 위해서 필드를 세게 세게 모두들 내는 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제이스하고 카타리나를 팔면은 16골드가 됩니다. 그리고 지팡이 하나가 있죠. 이 지팡이를 완성 아이템으로 만들면 일성에도 상당히 파워가 나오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두 개를 팔고 6렙을 찍어서 모루로 아이템을 하나 더 만들 예정입니다. 자, 레벨업 눌러주고요. 모루를 받아서 복원을 만들어줍니다. 약한 상대를 만난 건 좀 아쉽지만 상대가 여기서 챔피언 하나만 더 있었더라도 저희가 일성다리 필드라 질 수가 있거든요. 혹은 5렙 상대로 이기려면은 레벨업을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정찰을 하고 이런 식으로 템포를 올려야겠지만 레벨업을 해서 템포를 올린 플레이 자체는 나쁜 플레이가 아닙니다. 황금의 심장으로 8골드를 먹었기 때문에 6렙이지만 10원 이자까지 받았습니다. 근데 보통은 수호자의 호의처럼 레벨업을 했을 때 이득을 가져다주는 증강체가 없다면 이렇게까지 템포를 올리진 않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이 나왔는데 지팡이하고 장갑이 나왔어요. 이러면 징크스, AP하고 AD를 혼합으로 사용하는 덱을 가기는 쉽지 않다. 빌드업 단계에서 아이템을 징크스한테 주기도 힘들다 보니까 일단은 징크스는 팔아주고요. 여기서 크산테와 카르마가 운 좋게 나옵니다. 빠른 렙업의 장점 중 하나죠. 일단 여기서 마법사 각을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 일단 황금빛 퀘스트는 돌려줘야겠죠. 고전압도 막각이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폭발적인 성장보다는 테슬라 코일이 좀 더 나은 상황입니다. 왜냐면 수호자의 호의를 통해서 아이템을 많이 만들었고 당장 테슬라 코일을 터트릴 수 있고 나중 가면은 2명에서 3명 정도의 테슬라 코일을 터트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 엄청나게 좋은 전투 증강이 되어줄 거기 때문에 테슬라 코일을 골라줍니다. 이제부터는 억지로 템포를 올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성이 너무 안 붙었기 때문에 이성이 잘 붙은 필드 상대로는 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신드라 이성이 안 붙었다면 아마 신드라를 팔았을 거예요. 신드라 1성으로는 더 이상 이길 수가 없다 보니까 팔생을 했는데 신드라 2성이 붙어갖고 그대로 진행을 합니다. 3텐 신드라는 1코 2성이 아니다. 거의 3코 2성급 파워를 낸다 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신드라를 팔고 카르마로 가는 거는 그렇게 좋은 플레이는 아닙니다. 저희가 이성이 많이 붙은 운이 좋은 판은 아니기 때문에 3스테이지는 퐁당퐁당을 하면서 진행이 되고요. 두 번째 파워업을 스웨인 넣어봤는데 거인화가 뜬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거인화 개사기잖아요. 그리고 이걸 이기면 황금의 심장으로 2골드를 또 벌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갖고 그냥 거인화를 활용을 해줍니다. 상대 템 보니까 딱 거드라 우디를 하려고 하고 있네요. 하지만 그 거인화 우리는 이미 갖고 있다. 거드라 스웨인이 미친듯이 잘 버텨줍니다.
요게 생각보다 큰 게 황금의 심장으로 2골드를 더 벌었죠. 지금까지 황금의 심장을 번 골드는 12골드입니다. 파워업 하나로 2, 3스테이지에 12골드를 번 거는 굉장히 큽니다. 요새는 랭커분들이 빌드업에서 반반을 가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를 선호를 많이 하십니다. 운영deck이 돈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프리즘 구체가 나왔는데 18골드에다가 프라이팬, 완템, 짤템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는 카르마가 이미 있기 때문에 바로 마법사 상징을 만들어 주고요. 완템으로는 방파를 받아오고 기본을 갖추기 위한 reroll을 합니다. 이거를 이제 reroll 얇게 쳐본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있어.
reroll을 얇게만 일단 쳐서 3메크까지 완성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운이 좋게 크산테가 떠요. 이제 reroll을 추가적으로 칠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증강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마지막 세이브라는 좋은 전투 증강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골라주고요. 운 좋게 그웬이 떠서 그웬을 올려줍니다. 여기서 이제 밤끝하고 방템을 빌드업을 하고 싶었는데요. 갑옷이 안 나와갖고 밤끝 설계는 성공하지 못합니다. 도장을 하나 처리하기 위해서 장갑을 하나 준비하고 카르마한테는 효율성 넣어주고 테슬라 코일 3개를 띄워줍니다. 이번 상대는 소울파이터입니다. 저지불가가 있는 크산테가 안으로 쭉 들어가주고요. 스킬 한번 쓰고 오랫동안 버텨줍니다. 여러분이 마법사 조합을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르반이나 스웨인은 이 정도 탱킹력이 안 나와요. 근데 크산테 같은 경우에는 현존 4코어 탱커 중에 가장 튼튼하기 때문에 이 정도 탱킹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케넨하고 이봉세자만 받으면서 쓰더라도 충분한 파워가 나오는 거죠. 크산테의 파워업은 보통 탱커 개수가 가장 좋다고 하고 그 다음 저지불가입니다. 그 다음은 운 좋게 라이즈까지 등장을 하는데요. 라이즈를 넣고 한 자리가 남아서 reroll 한번 더 쳐줍니다. 다시 보면서 느낀 건데 이 reroll을 굳이 치지 말고 신짜만 올려서 쓰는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물론 reroll 돌려서 자르반하고 스웨인 이성을 띄운 거는 좋았습니다만 reroll 누른 플레이 자체는 필요 없었다. 왜냐면 안 누르더라도 이길 만한 필드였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 돈을 아껴서 9렙을 가야 되기 때문이죠. 이번에도 크산테 이성의 파워가 나옵니다. 크산테 이성이 오래 버텨주면서 스킬을 계속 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그웬 1성에 밤끝도 없어서 3타를 못 터트려야 되는데 탱커가 튼튼하다 보니까 터트릴 수 있었죠. 추하에서 운 좋게 장갑 카르마가 남습니다. 저희가 테슬라 코일이기 때문에 도적의 장갑을 만드는 게 엄청나게 효율적인데 심지어 카르마 페어까지 너무나도 좋은 판이죠.
도장은 스웨인에 넣을까 자르반에 넣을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은 탱킹력을 크산테가 버텨주잖아요. 그러니까 CC가 더 중요할 것 같다. 자르반한테 도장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 상대도 케이틀린입니다. 지금 확실히 케이틀린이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평균 능선 워낙 좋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두 명씩 겹치는 경우가 많은데 3코어 덱은 겹치면 망하죠. 이러면 이제 둘 다 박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도 크산테 미친 탱킹력으로 승리. 이런 식으로 카르마 이성이 뜨지 않더라도 10원에서 20원 이자를 남겨가면서 적당한 필드를 유지하는 게 얇게 치는 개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번의 운이 더 따라줘요. 카르마 이성이 붙고 그웬까지 페어가 됩니다. 이런 판은 운이 좋은 판이에요. 이런 판은 우리가 1등을 해야 되는 판입니다. 항상 이렇게 운이 좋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이런 판을 꼭 잡을 필요가 있죠. 다음 상대 중 두 명이 애쉬여가지고 애쉬를 위해서 크산테를 왼쪽으로 배치를 합니다. 크산테의 스킬은 댐감이 엄청 세게 걸려있기 때문에 메인 딜러 방향으로 크산테를 먼저 던져주면은 마법사같이 짜자리들이 스킬을 썼을 때 중요한 조합한테 정말 유리한 전투 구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법사를 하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자르반 이성, 카르마 이성이 붙더라도 앞라인이 먼저 밀리고 지는 케이스가 많이 나와요. 하지만 우리는 크산테 이성이 있다. 크산테 이성은 우디르 이성하고 맞먹을 정도의 탱킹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승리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3코 이성하고 4코 이성하고 비교하는 거 웃기긴 한데 지금 메타는 4코 이성들이 우디르 이성보다 튼튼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맞다는 게 좀 웃기네요.
룬계를 보니 넌 그냥 패배한
아이템 갑옷이 나와서 방끝 처리해주고요. 워모그하고 정령 현상을 좀 고민했는데 마나리젠이 있으면 좀 더 잘 버티는 조합이다 보니까 정령의 형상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은 신동상징이 있는 신동덱. 최종적으로는 당연히 브라움을 넣는 게 크산테보다 좋습니다. 근데 왜 크산테를 쓰냐? 브라움 2성하고 크산테 2성을 비교하면 당연히 브라움 2성이 좋겠지만 브라움 1성하고 크산테 2성을 비교한다면 크산테 2성이 훨씬 좋다. 그리고 방템을 빌드를 할 때 자르반 다음에 스웨인 넣어주는데 사실 스웨인은 그렇게까지 튼튼하지 못하다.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크산테한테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상대는 8소울 파이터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크산테가 테슬라 코일로 딜을 정말 많이 해주더라고요. 테슬라 코일이 있어서 더욱더 크산테를 넣은 게 효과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업지에서 이제 계속 방템을 챙겼습니다. 적응형 투구를 가져왔고요. 라이즈는 이성 절대 찍지 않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거인화 우디르하고의 전투. 저지불가가 우디르를 따라갈 줄 알았는데 신기하게 오른쪽에는 갱플랭크를 따라가더라고요. 이게 근접한 대상이 있으면은 탱커를 따라가는데 근접한 대상이 없으면은 랜덤한 대상을 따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지불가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 많이 모이면은 영상으로 제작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5-6에는 브라움이 등장을 해서 브라움까지 넣어줍니다.
그렇게 해.
탱킹력을 추가하는 것보다는 탱커 하나를 날리는 게 효율적이기 때문에 남는 방템은 모두 브라움한테 넣어주고요. 그 다음은 오신동 유미입니다. 크산테를 왼쪽으로 배치해가지고 밀어넣고 싶었는데 상대가 탱커를 오른쪽으로 배치해가지고 그렇게 밀려 들어가진 않았고요. 이걸 보고 크산테 위치를 수정할 생각까지 좀 했습니다. 크산테보다 왼쪽에 있는 짜자리들이 먼저 죽어서 전투 구도가 그렇게까지 예쁘진 않았죠. 그래도 저희가 남들보다 먼저 9렙을 오고 덱파워를 많이 올려놔가지고 승리를 차지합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브라움을 위해서 피바라기 가져오고요. reroll 통해서 그웬 이성 준비하고 리신은 견제를 위해서 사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8소울파이터입니다. 요네 2성까지 갖췄는데요. 근데 아직 여기도 8렙입니다. 손쉽게 승리를 하고요. 한 명은 유미, 한 명은 거인화 우디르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6-에는 그웬 2성까지. 자르반 2성하고 브라움 2성이 뜬다면은 크산테보다는 트페나 자이라가 더 좋을 수 있는데 지금은 크산테는 절대 빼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상대는 거인화 우디르입니다. 거인화 우디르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1등을 차지합니다. 크산테 마법사였습니다.